둘째는 테러 대응입니다. 군사기지 및 시설에 대한 테러 위협을 감지하고 즉각적인 대응 및 제압 업무를 수행합니다. 셋째는 VIP 경호입니다. 국가 원수 등 고위 관계자 및 국내외 귀빈의 안전을 확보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. 또한 SDT 특임대의 임무는 전시와 평시로 상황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. 평시엔 훈련 및 교육에 집중합니다. 정기적인 훈련을 통해 작전 능력을 지속적으로 강화합니다. 그리고 민간 협력 및 정보 공유를 통해 경찰 및 정보기관과 협력하여 범죄 예방 및 안전 체계를 구축합니다. 또한 전시에는 즉각 대응 개념으로 전환하여 전투 상황에서 신속하게 시가전이나 특수작전 수행, 군사기지 및 국내 주요 시설 및 인프라 등을 보호합니다.